안녕하십니까, 우카우카입니다. 오늘은 박스터 2.5 GTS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718 박스터의 라인업은 2.0, 2.5S, 2.5 GTS, 그리고 4.0 GTS, 4.0 스파이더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 trim인 2.0은 숫자대로 2000cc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고요. 2000cc임에도 300마력의 제로백 4.7초면 도달하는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외관에서 다른 점을 보자면 머플러 부분이 동그랗게 한 발 들어가 있습니다. 2.5S 차량은 기존의 2.0과 앞모습은 똑같지만 머플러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2.5 GTS 차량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는 모델입니다. 2.5 GTS부터 2.0과 2.5S와 다르게 디자인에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어떻게 차별화를 두었냐? 앞범퍼 번호판 아래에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지 않고 시원하게 번호판 밑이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4.0 GTS 25주년 차량은 배기구가 양 사이드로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trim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2.0은 기본, 2.5S는 중간, 2.5 GTS는 최상위 trim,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차량은 앞모습만 봐도 어떤 trim인지 아시겠죠? 바로 가장 인기 trim인 2.5 GTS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며 늘 그래왔던 것처럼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소비자 시점에서 구매 전에 고민해야 하는 부분을 박박 긁어드리겠습니다. 긁어드리기 전에 사전에 제가 촬영해뒀던 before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휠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여기 뒷범퍼에 찍힌 부분이 있어요. 여기 휠 부분에도 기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휠 기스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휠은 20인치 휠이고요. 포르쉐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휠입니다. 중고로 구매해도 4짝에 300만원이 넘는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짝에 기스가 있어서 복원 작업을 맡겼습니다. 중고 가격이 300 정도 하는데 3짝 복원하는데 비용이 어느 정도 할까요? 3짝에 20만원 밖에 안 합니다. 엄청 저렴하죠? 물론 딜러 가격입니다. 소비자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범퍼에 콕 찍힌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끔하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이 범퍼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포르쉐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게 되면은 비용이 최소 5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딜러가로 수리하게 되면은 12만 원에 감쪽같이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포르쉐 범퍼가 12만 원? 뭐 사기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7년 8년 전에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지금도 오셔가지고 딜러 가격으로 편하게 수리하고 가십니다. 거의 이제 뭐 3천이죠. 본격적으로 이 차량의 단점하고 고질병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등속 조인트입니다. 이건 왜 터지냐? 독일에서 시원하게 달리라고 만든 차를 대한민국에서 타니까 무조건 고장이 날 수밖에 없어요. 시한폭탄입니다.
잠깐만.
뭐예요? 이번에 갖고 온 거 까는 거예요?
네. 아니요, 소개.
등속 조인트 뭐 어쩌고저쩌고 들렸는데
그 소개 그냥 좀 하고 있었어요.
사무실에 계속 없던데 아 몰래 하고 있구만. 이제는 또 까면
그쵸. 팔려고 가져온 거니까 팔아야죠.
소개 맞아요?
아, 소개 맞아요.
아니 맨날 뭐 거르고 잘 사는 법 단점만 얘기해갖고 언제 팔아요? 우리는 맨날 뭐 고질병만 알려주고 매입해오면 맨날 마이너스. 자원봉사 그만하고 우리도 시원하게 팔아야죠. 이제 장점이랑 좋은 점 얼마나 좋아요. 뚜껑도 딸 수 있고 이런 거 소개해줘요.
알겠습니다. 올라가 계시면은 제가 잘 포장하고 할게요. 그냥.
영상 확인할 거예요.
올라가 계세요. 네, 그 집 말입니다. 꼰대 부장님이 사라졌으니 본격적으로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등속 조인트입니다. 이건 왜 터지냐? 독일에서 시원하게 달리라고 만든 차를 대한민국에서 타니까 무조건 고장날 수밖에 없습니다. 시한폭탄 같은 존재죠. 아시다시피 독일은 좌회전, 우회전, 30km, 50km, 방지턱 이런 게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조금만 가면 방지턱, 조금만 가면 신호등, 신호등, 방지턱 반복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등속 조인트의 양쪽 수리비는 20만 원입니다. 센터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3곳에서 5곳 정도 비교를 해본 결과 평균 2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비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워셔의 호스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셀프로도 수리가 가능합니다. 비용은 단돈 5만 원이고요. 세 번째, 앞유리 고무 몰딩 녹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정품으로 앞유리를 교환해야 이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정품은 150에서 200만 원 정도고요. OEM 재생품은 50에서 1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박스터 예비 차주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워터펌프 누수입니다. 이게 박스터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 오류 코드로는 cooling system fault입니다. 발병 시기는 5년에서 6년 차에 주행거리로는 4만 킬로에서 6만 킬로대에 자주 발병한다고 합니다. 금액은 100만 원에서 200만 원, thermostat 포함입니다. 다섯 번째, 미션 위치 센서 고장입니다. 대표 오류 코드는 입니다. 미션 안에 있는 작은 센서인데요. 수리비가 약 600에서 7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주 발병되는 고질병은 아니지만 한번 뜨게 되면 수리비가 아주 역겹습니다. 그래서 꼭 구매 전에 계기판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기판에 안 나와도 워터펌프가 누수가 되고 냉각수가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수리비들은 센터 공업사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포르쉐 카페 내용을 기반으로 안내해드린 거니 참고하여 구매하시는 데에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718 박스터 2.5 GTS 배기음 들려드리고 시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보험가입을 해둔 상태이고요. 기름 넣으러 가는 김에 시승하는 거니까 상품차 개인 용도로 뭐 쓰냐 이런 말씀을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저의 조그만한 욕심도 살짝 들어가 있긴 합니다. 사실 상품차를 개인 용도로 타고 다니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모든 차량이 본인 돈으로 매입한 것이 아니고 상사에서 캐피탈 돈을 빌리는 것이기 때문에 캐피탈에서 차가 잘 있나? 불시에 점검이 나옵니다. 점검이 나왔는데 차가 없다? 그럼 그 상사는 캐피탈에서 불이익을 받게 되죠. 저희 상사 같은 경우 딜러가 130명이 있는데 130명의 적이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매입자금 대출도 안 나오게 됩니다. 저 한 명 때문에 보통 깡따구가 아니면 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뭐 카센터나 공업사에 입고시킬 상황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캐피탈을 전부 카센터 공업사로 내방합니다.
절대 허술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을 과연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떤 걸 궁금해할까 생각하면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스포츠카답게 뚜껑을 열고 타라고 만든 차량이니까 시원하게 뚜껑을 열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마침 영상 17도, 18도 이렇거든요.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사실 승차감은 데일리 카로 탈 만큼 좋진 않아요. 서스펜션 되게 딱딱합니다. 도이치오토월드 나오는 길만 해도 이제 방지턱이 엄청나게 많아요. 승차감을 이제 말로 표현하자면 납작한 차를 타는 느낌? 배틀그라운드에서 버기 타는 느낌이 약간 이럴 것 같습니다. 달려보기 전부터 운전하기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차체가 낮다고 해서 뭐 앞이 안 보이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와, 그냥 정말로 거짓말 안 치고 승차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수납 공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너무 재밌고 사고 싶어요. 도로에 박스터 차량 돌아다닐 때 저걸 왜 사지? 이렇게 생각을 솔직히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정말 괜찮습니다. 아우디 R8이랑 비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운전할 때 너무 불편했거든요. 포르쉐는 진짜 확실히 다릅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열망하고 난 드림 카가 박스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진짜 직접 타보니까 알겠네요. 밤에 조용한 동네에서 스포츠 모드로 팝콘 튀기면서 타면은 주민분들한테 엄청나게 민폐일 것 같아요. 조용한 지하 주차장이나 울리는 곳에서는 일반 모드로 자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박스터 차량이 시동을 걸면은 이 차량 특성상 엄청나게 커졌다가 작아지게 되는데 그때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사실 이런 차량은 40대, 50대 분들이 타면은 그렇지 않냐, 좀 푼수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차는 뭐 결혼하기 전에 젊을 때 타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니에요. 실제로 40대, 50대 분들도 많이 구매하시고 60대 분도 사가십니다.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님께서도 실제로 이 차량으로 서킷도 많이 돌았던 차량입니다. 제가 이걸 타면서 느낀 단점은 엉덩이가 조금 아파요. 제 자가용은 제네시스인데 여기서 이제 승차감 차이가 확 납니다. 주유소에 왔는데 이 박스터 차량은 무조건 고급 휘발유 권장입니다. 고급 휘발유로 무조건 주유해 주셔야 돼요. 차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좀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기름을 넣어 놓을 건데요. 고급 휘발유 3만원 정도 주유했을 때 주유가 얼마나 되는지 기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박스터 차량의 주유구는 희한하게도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은 주유가 나옵니다. 마크도 되게 멋있습니다. 고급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1,895원, 16리터 정도 들어갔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 40km에서 고급 휘발유 3만원 주유했는데 148km 정도 더 주행 가능하다고 떴습니다. 차량의 기본적인 버튼들, 추가 옵션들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일반 포르쉐하고 다릅니다. 실내 카본 패키지가 추가가 돼가지고 도어 트림 키 돌리는 여기 위에도 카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차량에 컵 홀더가 없냐 하실 수 있는데 포르쉐 차량은 컵 홀더도 옵션입니다. 여기를 누르고 이것도 닫을 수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렇게 컵 홀더가 히든으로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 지금 안에서 파손이 돼가지고 제가 부품을 주문을 해놨습니다. 히든으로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여기를 보시면은 그냥 쓸 수가 없습니다. 쓰레기라고 보시면 돼요. 1억이 넘는 차인데 이 통풍 시트 이거마저도 추가 옵션입니다. 컨버터블의 뚜껑을 여는 버튼은 이 버튼이고요. 이렇게 올리면 뚜껑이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닫혀있는 그림이 보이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닫힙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무엇이냐? 에어서스처럼 생겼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고요, 스포일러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배기 버튼인데요. 배기 소리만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auto stop and go. 이 핸들을 보시면은 일반 차량하고 다르게 또 멋있게 동그랗게 혹이 하나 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게 되면은 스포츠 모드로 변환이 되고요. 한 번 더 아래로 돌리면 스포츠 플러스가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individual 모드. 내가 핸들은 소프트하게 아니 스포츠하게, 서스펜션 딱딱하게 주행을 내 맘대로 설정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계기판에 sports response 라고 뜨는데 이거는 20초 동안 한번 뒤지게 한번 달려봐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안전벨트 이 색상까지도 따로 돈을 주고 추가해야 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포르쉐는 하나하나가 다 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만큼 재밌는 차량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2500cc에 이런 힘을 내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순정 배기 소리가 솔직히 정말 예술인 것 같고, 차를 좋아하는 남자라면 한 번쯤은 드림 카로 생각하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중간중간 까기도 하고 칭찬도 했지만 더 뭐라고 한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제가 직접 이제 매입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스펙, 금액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 포르쉐 718 박스터 2.5 GTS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81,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전차주분이 라이트 PPF, 앞유리 PPF, 그리고 뒤에 tail lamp PPF 작업을 해놓으셨습니다. 여기 이쪽 부분도 원래 사실 PPF가 원래 다 돼 있었는데 좀 시간이 오래 지나가 되게 누렇게 떠 있어가지고 제가 wrapping집에 문의해가지고 70만원 주고 다 뗐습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광택 작업을 새로 다시 했어요. 본드 잔여물이나 이런 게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광택 작업을 해놨습니다. 실내 리뉴얼 작업도 완료를 해놨고요. 하부 세차도 완료를 해놨습니다. 사고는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은 2건이 있는데 내 차 피해가 500만원, 500만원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지금 미확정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 보험사에서 사고가 최근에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금액이 오픈이 되게 됩니다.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확정 보험 이력 그 상세 내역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00만원짜리 사고가 있는데 뭐 사고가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포르쉐는 말씀드렸다시피 범퍼 하나만 다쳐도 보험 이력이 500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센터에 들어가게 되면은 A4 용지 10장에서 15장이 그냥 기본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금액은, 제가 올려놓은 금액은 7,550만원이지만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한테는 7,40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